믿음의 핵심은 여러분 뭘까요? 대상이에요, 대상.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. 믿음이란 절대자를 의존하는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믿음이 연약해지고 두려움에 가득 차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는 모습으로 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안전한 것입니다. 제가 자주 뭐 전에도 비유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, 예를 들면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잡고 있고 우리도 하나님을 손을 잡고 있어요. 하나님을 잡고 있어요. 하나님도 우리를 잡고 있고 우리도 하나님을 잡고 있어요. 우리는 일이 일어나고 뭐 문제가 복잡해지고 마음이 다운되고 우울해지고 절망하면 하나님을 잡고 있던 손을 탁 놔버려요. 그러다가 아, 영권 회복 집회에 다시 잡았어요. 그러다 또 며칠 또 뭐 바쁘고 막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뭐 회사에 막 복잡한 일이 생기니까 또 놔버렸어요. 기분이 나쁘고 절망하고 두려움이 막 오니까 놔버렸어요. 한참 놨어. 한참 놨다가 연말에 영적 도약 집회를 했네. 다시 잡았어요. 다시 잡았어요. 근데 계속 잡았다 놨다 하는데 우리를 잡고 있는 이 손은, 하나님의 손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. 붙잡고 있는 거예요. 만약에 우리, 우리가 놓을 때 나도 놨는다 그러면 죽는 거예요. 너가 그렇게 뭐 기분 나쁘다 노, 그렇게 놓니? 나도 놓는다. 그럼 벼랑 끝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우리의 안정감이 어디 있느냐? 우리의 안정감, 우리의 감정 상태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의 느낌에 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의 의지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우리가 어떤 때는 뭐 의지, 막 이빨을 악물고 하나님 이제 꼭 잡겠습니다.